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아, 지금 모델은 이제 타버트 로시니입니다.
예.
네, 타버트카라반, 타버트 로시니 사구공 디엠이라는 모델이고요.
음,
오 인 기반 설계를 해놓은 카라반이에요.
네.
어, 대신 이제 사구공이라고 하니까 사백급 같은데 실질적으로 내부 길이는 오 미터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를 확보를 한 모델이고요.
아, 예.
그리고 이 층 침대를 또 확보를 해놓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오 인 취침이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음,
총 전장 길이는 칠 미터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모델입니다.
예.
그리고 민자 패널을 적용을 하고 있는데, 어, 우리가 얘기하는 흔히 그 엠보싱 있죠?
네.
어, 엠보싱은 아니고 민자 패널이에요.
네.
그리고 얘는 여기 보시면, 어, Finest Edition이라고 이렇게 문구가, 로고가 박혀 있죠.
네.
근데 몇 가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카라반이에요. 더.
음, 아,
네, 기존 그냥 뭐, 뭐 로시니 모델들보다는 로시니 모델보다 조금 더 윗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추가 옵션 부분이 장착된. 자, 일단 전면 수납함부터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네.
타버트 이 방패 문양 아시죠?
네.
유명하죠?
네.
네. 펜트랑 더불어 유럽 측에서는 가장 이제 상위로 어, 생각이 되는 카라반이라고 늘 다 소문이 나 있는 거니까요. 자, 수납함은 굉장히 커요.
네.
일단 전면 수납함 뭐 간단하게만 보고 갈게요.
크네요. 네. 예.
그리고 자, 타버트.
네.
근데 정말 많이 이뻐졌어요.
음,
예전에 비해서 훨씬 많이 이뻐져서. 일단 사이드 측면 한번 돌아가 볼까요? 자, 일단 굉장히 더 깔끔해졌어요.
네.
엠보싱은 약간 뭐라 그럴까, 때도 많이 타고 좀 되면은 조금 이제 지저분한 느낌이 있는데, 이런 민자형 패널들은 조금 더 깔끔한 맛은 있겠죠.
음, 네.
그리고 전면 서비스 도어입니다. 이쪽이 조수석 쪽이에요.
네.
전면 서비스 도어 굉장히 넓죠. 뻥 뚫려 있어요.
음, 아유, 그러네요.
예, 전면 그 더블 침대 공간이기 때문에 공간은 굉장히 크게 확보를 하고 갑니다.
음,
자, 그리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예, 이런 것들이 추가되어 있는 옵션들이 다 Finest Edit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이백삼십 볼트 소켓 준비가 되어 있고, 외부 소켓이죠.
네.
삼 구 인입구 준비되어 있고, 방패 문양이 여기도 있네요.
어,
음. 자, 그리고 이쪽 공간이 바로 조리대 공간이에요. 어, 조리대 윈도우 창이죠.
음, 네.
그리고 조금 이렇게 보시면 뭐라 그럴까, 좀 튼튼해 보이는 출입 도어라고 할까요?
네.
좀 다르죠, 느낌이. 자, 당연히 이렇게 음, 휴지통 준비되어 있고, 자, 이중고리에요, 이중고리.
네.
자, 안전, 안전 잠금 장치죠.
음, 네.
자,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음,
이렇게. 자, 이런 그 펜트랑 동일하게 사이드 부분에 이런 뭐라 그럴까요, 크롬 형식의 몰딩류들을 많이 생, 어, 사용을 해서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들이 좀 있어요.
네. 음,
그리고 이 부분도 옵션인데, 어, 외부 조명입니다. 예, 이쁘게 들어가 있죠.
음, 네.
어, dimmer 기능도 있어서, 어, 조절도 가능해요.
어,
여기도 찍어주셔야지.
네.
로시니.
찍었습니다.
네. 자, 이제 후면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또 펜트하고는 뭔가 다른 느낌이에요. 좀 더, 어, 뭐라 그럴까, 조금 더 심플하면서 좀 단단해 보인다고 할까요?
음.
네, 그런 느낌이죠.
네.
그리고 약간 에어로벤트 같은 그런 기능들도 저기 있어요. 보니까 이 공기 저항을 뭐 최소화하는 그런, 그런 개념인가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전문가가 아니라.
음.
에어로벤트 같은 것들도 상부에 존재하고, 자, 이 뒤, 이 뒷부분 후면 공간이 바로 이제 이 층 침대가 자리해 있는 공간인데요.
네네.
어, 일 층, 이 층 마찬가지로 개방감을 위해서 자, 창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자, 운전석 쪽으로 가볼게요. 운전석 쪽은 되게 심플하네요.
음.
예, 별다르게 뭐 특이점은 없고요. 자, 어, 이동식 카세트, 네, 준비되어 있고, 뭐 이거는 모든 카라반이 다 있는 거니까 유럽 수입 카라반은 외부 직수도 있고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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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그리고 휠도 한번 봐주세요. 얘가 십칠 인치예요.
음.
크죠?
아, 크네요.
어, 예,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까지 외관을 간단하게 봤고, 어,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시죠.
네.
자, 어, 타버트 로시니 사구공 디엠 파이네스트 에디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네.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 인 기반 설계예요.
음.
그러니까 이 레이아웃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네.
자, 테이블이 준비가 되어 있고, 그죠?
네.
이제 사 인 기준으로 보면 테이블이 준비가 되어 있고, C층 공간이 더블 침대 전면에, 예, 이 인용 더블 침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 후면에, 후면에 이 층 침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음. 예.
이쪽, 이쪽으로 오셔서 찍으셔야지.
네. 네.
이쪽으로. 이렇게 이 층 침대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 인 정도 아니면은, 어, 아직 유소아 자녀가 한, 음, 한 명 정도 있는 오 인 가족이 사용하신다고 하면 이 테이블 공간이 항상 살아있을 수가 있죠.
예. 음. 네.
그러니까 레이아웃 자체는 어떻게 보면 선호도가 좀 높은 레이아웃이에요.
음.
자, 자, 일단은 이 층 침대 한번 보고 갈까요?
네.
네. 자, 보시면 공간적인 부분은 굉장히 좀 뭐 답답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여성분들이나 애들이 사용하기에는. 그리고 또 뭐 초반에 애들은 굉장히 이 층 침대 좋아하기 때문에, 예.
네.
자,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휴식을 취한다고 하면, 자, 블라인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자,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후면 운전석 부분이 샤워실이에요.
네.
이쪽으로 와주세요. 샤워실 한번 보고 갈게요. 얘는 후면부터 보고 가죠.
예.
예. 자, 보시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까 우리가 펜트 오일오 에스지랑 거의 흡사하죠? 어, 사이즈도 흡사해요, 사실은.
음. 네.
예. 그리고 좌식 변기 이동식 카세트를 이용을 해서, 어, 비우고 재사용하는 방식의 변기 준비되어 있고요.
네.
샤워는 조금 애매하겠다, 그죠? 예. 그리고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
네.
자, 조리대 부분을 볼까요?
네.
텐트랑은 또 느낌이 조금 달라요. 어, 타버트도 지금 예전 모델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화사해진 편인데, 그래도 가구 톤 자체는 아직 약간 좀 어두운 편에 속하죠.
네. 음.
자, 상판은 어, 이것도 괜찮네요. 음, 두껍고. 음, 자, 싱크볼, 싱크볼. 자, 그리고 가스 버너. 자, 수납함도 한번 볼까요? 자, 수납함 큼지막하네요.
네.
자, 좋습니다. 하단 수납 공간 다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도 약간 이게 어두운 톤이라 좀 음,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이것도 나름 괜찮네요.
음.
그죠?
네.
예. 자, 그리고 이제 테이블 공간인데 사용 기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 공간이에요. 그리고 패브릭 재질이 아니고 약간 음, 인조가죽 느낌이 나는 음, 옵션 사양이죠. 이것도 음, 괜찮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전면 아니죠, 사이드 측면, 측면 view로 볼 수 있는 창 윈도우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쪽 수납함도 한번 봐야죠. 어, ambient 조명도 옵션이긴 한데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음, 그래도 화사한 편이에요, 예전에 비해서는. 전구색이라고 그러죠? 음, 전구색이라고 하는데, 자, 그리고 자, 백삼십삼 리터 타워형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슬림형이에요. 어, 냉동칸, 냉장칸.
네.
자, 양쪽 개폐 방식이죠. 아, 이, 이거는 음, 한쪽에서만 개폐가 되는구나.
아, 그러네요.
예. 대신 이쪽에서도 개폐를 할 수가 있어요. 대신 이제 약간의 이렇게, 음, 손이 좀 가야 되죠.
음.
빼서 받고 이쪽 빼서 받고 하면 이쪽에서 열 수도 있어요.
음.
자, 상단 수납 공간도 한번 보고요. 자, 옷장도 한번 봐야죠. 괜찮다. <laughs> 자, 히터. 그리고 더블 침대 공간. 자, 이쪽 부분 또 하단 부분이 아까 외부에서 봤던 수납 공간이잖아요. 어우, 이건 뭐냐?
네.
오, 오, 어, 이거 좀 다른 시스템이네요, 얘네들.
음.
야,
뭔가 좀 더 폭신함을 주면서.
예, 좀 폭신한 거를 좀 보완을 했네요. 전기 온수기 보이고 하단 수납 공간 보이고.
네.
구조적으로는 그냥 사용하기 편한, 편한 방식이에요.
자, 타버트 로시니 사구공 디엠 Finest Edition, 몇 가지 옵션이 더 보강이 된 음, 모델입니다.
네.
어, 이 모델의 장점은 오 인 기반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음.
그리고 타버터의 명성에 걸맞는 이런 가구 조립 완성도라든지 튼튼함, 이런 부분들이 포인트가 되겠죠.
네. 음.
원래 타버트나 펜트는 약간 매니아적인 성향이 있는 카라반이에요. 이제, 이제 최근에는 약간의 화사함도 겸비를 하면서 좀 소비자 욕구들이 좀 많이 더 올라간 상태죠.
네. 음.
어, 지금 저희 올유카라반 센터에는 어, 사구공 디엠, 사구공 티디 모델 두 가지가 다 Finest Edition으로 입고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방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올유카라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